체면을 중시하던 재벌 2세가 밥값조차 낼 수 없는 신세가 됐어요. 여자친구는 그 자리에서 표정이 싹 변하더니 그를 떠나버렸죠. 자존심을 버리고 친구에게 돈을 빌리려 했지만 결과는 처참했어요. 화가 난 그는 휴대폰을 내던져 버렸죠. 그날 밤 남의 집마당에 몰래 들어가 잠을 청하려 했어요. 하지만 하녀에게 쫓겨나고 사나운 개에게까지 쫓기는 신세가 됐죠. 결국 공원 벤치에 눕게 됐는데 거기서 노숙자가 나타나 자리 싸움이 벌어졌어요. 둘 다 한치도 양보하지 않자 노숙자가 동전 던지기를 제안했죠. 그런데 둘 다 가방을 다 뒤져도 동전 한 닢이 없었어요. 결국 지켜보던 어린 소녀가 동전 하나를 빌려줬죠. 남자가 동전을 하늘로 던지는 순간 노숙자는 그걸 낚아채고 도망쳐 버렸어요. 사실 그에겐 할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있었어요. 하지만 받으려면 여러 과제를 통과해야 했죠. 이번 미션은 빈털터리 상태에서 진정한 친구를 찾는 것이었어요. 그는 소녀에게 친구 역할을 부탁했지만 소녀는 거절했어요. 우정은 거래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며칠 후 노숙자가 모녀의 음식을 빼앗는 걸 보고 그가 나섰어요. 소녀는 고마움에 진심으로 그의 친구가 되어줬죠. 변호사의 심사를 통과한 그는 수표를 받았어요. 게다가 다음 미션도 주어졌죠. 이 돈이 정말 필요한 사람을 찾으라는 것이었어요. 그때 노숙자의 가방에서 모녀 사진과 병원비 청구서를 발견했어요. 병원에 가보니 소녀는 백혈병을 앓고 있었고 상태가 악화되고 있었죠. 그는 망설임 없이 그 돈을 소녀의 치료비로 건넸어요. 드디어 돈의 진정한 가치를 찾은 거였죠.